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네이처셀이 소폭 상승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물론 이제 여러분 이슬비 적시듯이 이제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수급적으로는 어떤 주체가 될 수 있는 주체의 강도 있는 매도 이런 것들은 보이지 않고 있어요. 물론 지금 현재 재료 자체는 강력한 재료가 나온 게 최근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것은 수급적인 움직임을 보면 갑작스러운 반등이 이제 하시라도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은 되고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우리가 스케줄 앞으로 어떤 것이 있겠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 기대하는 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매집주를 하나 말씀드리니까 말씀 잘 듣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네이처셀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 대단히 감사합니다. 뭐 사실 그 최근에 네이처셀 쳐다보기도 싫죠. 네, 쳐다보기도 싫지만 네이처셀의 어떤 속성이라고 한다면은 갑자기 이제 크게 급반전을 하는 그런 패턴을 보인 적도 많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하튼 정보를 좀 더 취합해서 좋은 소식 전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 수급적인 모습을 일단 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물론 아주 강도 있는 외인이나 기관의 매매 동향은 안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최근에 특히 외인 같은 경우는 신한이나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 물려있는 상태죠. 요렇게 돼서 이때부터 사기 시작해서 사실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는 그네들이 산 평균 매수 단가 밑으로 내려가 있기 때문에 아, 일단 아주 그 단기적으로 본다면 한번 끌어당기는 패턴, 네, 이런 것들이 갑작스럽게 나타날 가능성은 물론 존재하는 겁니다. 주가가 올릴 때 항상 예고를 하고 올리지는 않아요. 갑작스럽게 올리는 경우도 상당히 많죠. 어, 우리가 지금 현재 기대를 해볼 부분은 그런 부분들이 이제 될 수 있고, 개인들이 적극적인 매수는 없습니다. 그죠? 네, 개인들이 지금 현재 지쳐 있기 때문에 개인들이 매도 쳐요. 근데 항상 보면 개인들이 매도 칠 때 그 물량이 나올 때 외인이나 기관이 받습니다. 개인들이 매수해버리면 외인이나 기관이 받을 물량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매도를 때려버리죠. 이게 매매 주체는 그 상대적으로 항상 전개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재료가 안 나온 상태에서는 수급적인 그런 급작스러운 변동, 네, 이런 것들을 기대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은 좀 해볼 필요는 있어요. 아, 물론 이런 건들이 갑자기 바뀌는 부분이나 여러분들이 판단을 꼭 하셔야 될 때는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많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제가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리고요. 자, 수급은 현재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강력한 매수는 없지만 그 외인들 같은 경우 특히 매도를 안 하죠. 여기 지금 현재 빨간 선입니다. 여기부터 시작해서 이월 한 십삼, 십사일께 해가지고 사가지고 절대 매도는 안 하고 있어요. 그죠? 네, 이런 방향성이 그래도 좀 도움이 되고 있지 않나 싶고, 그리고 그 금요일 날 막판에 이 삼 번 차트 보시면 막판에 매수세가 좀 들어왔죠. 그래서 딱 끌어당겨 놨어요. 그래서 아래 꼬리를 좀 주는 모습으로 거래를 동반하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물론 이런 식으로 뭐 양음 패턴을 보면서 계속 지속적으로 내릴 수도 있어요. 네. 하지만 어, 여기서 낙폭이 이제 어느 정도 커진 상태이기 때문에 갑자기 들어오는 파동도, 들어올리는 파동도 나올 수는 있어요. 현재는 우리가 이런 부분들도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예. 외인이 물렸기 때문에 한번 들어올리는 파동은 어쨌거나 한번 나올 가능성, 요거는 생각해 볼 필요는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주총 소집 결의가 공시가 나왔는데 뭐 특별한 거는 없어요. 네, 특별한 거는 없고, 다만 이제 이사 선임 세부 내역을 보면 여기 보이다시피 이 바이오스타, 네, 이쪽에서 새롭게 이사 선임한 부분이 하나 눈에 띄네요. 그죠? 그리고 감사 선임 같은 경우도 알바이오 쪽, 이쪽에 좀 몸담았던 분이 들어오시는 정도, 네, 그 정도의 재료만 있었습니다. 음, 뭐 일단 특별한 것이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뭐 주총 소집 삼월 삼십일일이라는 거 잘 아시죠? 뭐 그 정도고요. 그 정도 재료 정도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음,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어, 생각을 해보면은요, 어, 여러분들이 삼월에는 알엠에이티 건을 기대를 하는 건인데, 사실 알엠에이티 건으로 주가가 한 이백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죠. 어, 밑에서부터 저점 기준으로 본다면 거의 한 세 더블 정도 시세를 냈어요. 그러니까 이 알엠에이티 건이라는 게 파괴력이 굉장히 강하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었던 부분입니다. 뭐 물론 그 부분을 많이 토해놨지만 말이죠. 근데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삼월 달에는 알엠에이티 건에 대한 기대를 하는데, 이게 터진다면은 이번에도 알엠에이티가 상당히 강도가 있는 재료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시세를 꽤 크게 끌어당길 가능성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은 삼월 달에 기대할 수 있는 게 사실 알엠에이티입니다. 물론 이제 사월 달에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오사카 박람회가 있고, 오월에는 사백이십 일 기준으로 볼 때 조인트 스템 허가가 나와야 하는 시점이고, 그죠? 유월 달은 이제 첨생법 시술이 시작이 될 수 있는 그런 달이에요. 자, 이런 스케줄을 갖고 있는데 지금 삼월 달에는 아무래도 알엠에이티 건을 우리가 기대할 수밖에 없고요. 이 건에 대한 강도는 과거에도 꽤 강했기 때문에 요번에도 그 재료가 등장이 돼서 화끈하게 이만 원 수준을 일단 만회하는 그런 파동이 나오면 좋겠어요. 그죠? 그리고 다음 주에는 일단 그 만 한 육천 원대를 회복을 어느 정도 해놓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만 원대를 받아줬습니다. 이런 흐름이 나오게 되면은 좀 더 안정이 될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자, 그리고 여기서는 이 금요일 날에 이 양봉의 길이가 상당히 작았죠. 예, 이게 뭐 장대봉으로 나타나도 좋고, 그리고 이제 단기적으로 충격이기는 하겠지만 갭 하락을 해서 출발했다가 양봉을 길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아래꼬리 준다든가 이런 모습이 나타나면은 그거는 어느 정도 바닥권에서 반전을 할 수 있는 사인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갭 하락 양봉이 나타나거나 또는 길이가 긴 양봉 형태가 나타나거나 이런 건이 다음 주 초반경에 발생하면 모양은 좀 살아납니다. 네. 그런 부분을 물량 갖고 있으신 분 입장에서는 좀 기대를 해야 되겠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여하튼 지금 우리가 스케줄로 볼 때는 알엠에이티 건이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오사카 박람회, 그 다음에 뭐 식약처 품목 허가, 그 다음에 첨생법 건 치료, 뭐 이런 수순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아, 여하튼 알엠에이티 건이 한번 들어올려 줄 수 있지 않겠나. 이 재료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만은 그렇게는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하튼 어, 어렵지만은 물량을 보유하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그 같은 건을 좀 기대해 보고요. 그 건에 관련된 재료가 나오는 대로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이 문자로 네이처셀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세요.
그러면 좀 더 실시간적인 재료와 자세하고 정확한 정보를 여러분들이 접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입장이나 꼭 문자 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할게요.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예, 제가 매집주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이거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매집주입니다. 네, 왜 매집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드렸냐면요. 이거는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는데 계속 따라가서 사는 게 아니에요. 흔들 때 몇 번에 걸쳐서 나눠서 매집을 해서, 네, 그래서 시세를 나중에 크게 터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중을 좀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거죠. 밑바닥에서. 네, 그런 매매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 매집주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주가는 이 만 삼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그러니까 적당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은, 네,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섹터는 소형주 아니에요. 네, 중형주에서 골랐습니다. 그만큼 안전성도 있으면서 더블 정도 가격을 목표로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시총이 한 삼천억 내지 칠천억 정도 수준이고요. 네, 자본 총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재산이죠. 재산. 회사의 재산이 이천오백억 내지 오천억 정도 수준이니까 뭐 걸리적거릴 게 없다는 얘기예요. 네, 요런 종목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투자 기간은 이 개월 내지 사 개월, 뭐 빠르면 일, 이 개월 안에도 터질 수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비중을 좀 나눠서 비중을 좀 어느 정도 실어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네, 기간은 좀 여유 있게 잡으시는 게 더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네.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상으로 쌍바닥 패턴을 만들었다는 거는요, 네, 엄청나게 바닥을 확실하게 다졌다는 그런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아, 일단 그게 특징적이다. 주봉으로 쌍바닥 만들어 놓고, 아, 약간은 올랐지만은 흔들 때 우리가 매수하는 개념이니까, 그 나중에 이제 위쪽으로 크게 터질 수 있는 확률이 크고 비중을 좀 실을 수 있는 거죠. 예. 우리가 단기로 그냥 오늘 샀다 내일 팔고 이런 종목 아니기 때문에, 예, 요런 종목이 결국 나중에 웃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거든요. 예, 주봉 봤고요. 월봉 같은 경우 보면 월봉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여기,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이십 주선 위로 올라선 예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십 주선 위로 확실히 올라타면서 상승을 시작하고 있다는 사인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요런 정도의 주봉과 월봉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특징은 그거예요. 네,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 최첨단 수혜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게 큰 거죠. 예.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는 아마 일, 이월 달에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금년 내내 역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두 가지 분야에 연관이 돼 있어요. 미국은요, 위대한 미국 자꾸 그 이번에 새로 건설하자는 거잖아요. 결국 미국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올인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향 매출이 엄청 늘어날 거고요. 유럽, 이유 쪽, 네, 이쪽의 매출도 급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시면은요, 아마 놀라실 거예요. 금년도 영업이익이 한 ten bagger로 증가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예, 그 컨센서스는 그 정도로 현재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네, 여기 보시다시피, 자, 이게 이제 그 금년 영업이익 예상인데요. 금년 영업이익 예상이 열 배, 열 배 정도. 그러니까 작년 영업이익의 열 배 정도 급증할 전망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작년부터 영업이익이 점증했고 금년에는 영업이익이 폭증합니다. 그 다음 내년에는 점증을 다시 하고요. 자, 네, 자 그렇다면은 예, 금년 영업이익 폭증이라고 한다면 주가는 미리 올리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이 이제 흔들 때 들어가는 것이 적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금년 영업이익은 결국 올해 말 지나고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는 미리 기대감으로 오른다는 걸 생각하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 네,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여러분, 요걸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미국이 지금 뭘 준비하고 있어요? 네, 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을 크게 끌어올리고 제조업을 부활시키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요 미국의 요 준비 단계에 돌입한 이 분야가 올해 전격 시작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주주 overhang 이슈, 예, 물량 이슈가 일단 일단락 됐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삼월 삼십일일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피해가 전무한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공매도가 많을 종목이나 신용이 많이 걸린 종목, 이 비투 영향이 덜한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 신용 많은 종목은 공매도 대상 될 수 있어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리고 자금도 역시 풍부해요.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예, 현금이 한 이, 삼천억 정도 수준이 됩니다. 예, 현금이 한 이, 삼천억. 유보율 같은 경우도 이천억, 이천 퍼센트 내지 삼천 퍼센트 정도. 네, 오 년간 그리고 최고 피비알 대비해서 사분의 일 정도 수준의 주가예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예, 요겁니다. 요거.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종목은 꼭 매집을 하자고요. 매집을 하는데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나눠서 여러 번 살 거고요. 요 타이밍이라든가 비중이라든가 가격 이런 것들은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당연히 이제 매도할 시기까지 제가 케어를 하겠죠. 예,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공일공 팔삼오일 칠구사삼, 예, 여기로 매집주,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네, 매집주요. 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예, 꼭 문자 주시고 아, 대박 투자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